나 내가 어그로 끈다. 누구야? 아이 씨부레 일로와. 차가 데코이. 그냥 가면 돼요. 밤부줄 탈 거라서 했는데 안타 이 씨부레. 난데모나이. <laughs> 난데모나이. 이 새끼 뭔가 날렵하다. 야, 이 개새끼야. 너 정체 뭐야 그거. 너 왜 런지를 씨부레 <laughs> 누가 벽에다 대고 하고 있어? 어? 어떤 놈이 그렇게 하래? 이게 맞아버리네. 다행히도 밑구녕으로 안 갔어요. 똥창에 나오면 힘들어질 뻔했는데. 왠지 그에게 사랑받을 것 같다. 무인이 있나? 터널링하는 타입은 아니고. 죽었네. 아니 이분은 뭐 뽑으면 다 보렛이야. <laughs> 아니 뽑으면 다 보렛이야. 감사합니다. 그랬더니 킹들에서 내가 와서 돼지 판자 나갔나? 아니야, 무인이 없네. 발전기 간 거야. 빨리 와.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이런 거밖에 없어. 너 반부줄 없니? 반부줄이 없어 보인다? 뒤에 만지고 있거든, 친구?
고개 들어. 조심해라고 뒤에 온다. 이거 끝내줄 수 있다. 거기 나왔어. 아이, 씨부레 뭐 엉뚱하게 와. 짝집 환자 너무 아깝게 뺐잖아 이러면. 고개 들어. 아이 씨부레 어디가? <laughs> 어디가? 고개 들어야지 형 앞에서. 여기야 여기 여기 빨리 찾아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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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짝집 환자 나갔잖아. 분노 쌓이기 저거 뭐야 추격 전에 뭘 씨부레 후레쉬 맞을까봐 이제 하도 맞기 싫은 거지 이제. 정신을 못 차리네. 런지를 바로 할 가능성이 존나 높다라는 거지. 고개 들어. 고개 들어. 고개 들라고 이 새끼야. 어른이 얘기하는데. 에이 대추 no no. 고개 들어. 앞에도 디귿자네. 절대 못 썰어요. 야, 이거 대화 안 썼어도 되겠다. 분노로 이어오시겠다. 고개 들어. 여기랑 연계하자, 짝집이랑. 환자를 좀 빼놨어, 내가. 뭐 해줬어? 팔로우 감사합니다. 나 사랑받는다. 야, 나와! 아, 씨부레 게리 페이튼 주니어 꼈잖아! 아, 개패주 씨부레 나 저승가요. 꼈어요. 너는 개패주 씨야, 나 막았어. 씨야. 왜 그러긴 바보야. 내 옆에 꼈다고 내가. 안 움직여졌다고. 아니, 가지가지 하네, 아주 그냥. 해갖고 창트 심리전 하려고 그랬는데. 못 넘어가지, 내가. 아이, 매질, 이 씨부레.
아니야, 빨리 해서 딴 데 가봐. 한 명 더 나가야 돼. 빨리 힐하고 빨리 떠나가. 어차피 나는 준구에게 사랑받을 예정이야. SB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확실히 보레시 요거 저거 애드온이 너무 구려. 저거 정도 하면은 사거리가 짧아져갖고 멀리서 못 써. 열심히 해라. 빨리 살려, 빨리 가. 매질할 때가 타이밍인데 고개 끄덕끄덕. 어? 어? 이 씨부레 말도 나도. 아이 개새끼야, 이거 안 되네. 나 안 되모나 이 씨부레. <laughs> 이건 좀 선 넘었네. 약간 씨부레 송강호 느낌, 저 뭐야, <clears throat> 최민식 느낌으로 다가갔는데. 아, 저 새끼 그냥 나가쁘네. 기다려봐, 형이 어떻게 해볼게. 근데 미안한데 어떻게 안 될 것 같다. 이걸째기도 하고. 남은 건 후레쉬야. 한 명이 살리면서 저거 하는 그림밖에 없어. 구하다가 아, 죽었다, 씨부레. 아, 나 걸렸다. 아이, 씨부레, 이건 원하는 그림이 아니야. 나 안 되면 아이. 출구 하나 어딘데? 이 새끼 뭐야, 이 바보 새끼 저거. 멀뚱멀뚱 서있어. 저기 막으면 끝나는 줄 아나. 내가 볼 때 기만인 것 같은데. 기만 쓴 것 같은데. 저기 숨어있던 것 같으네? 아닌가? 갑니다. 나갈 수 있겠지?